넷마블은 상생 중. 넷마블은 넷마블문화재단과 함께 지역사회와 상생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펼쳐왔습니다. 게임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건강한 문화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다양한 지식과 정보, 그리고 경험을 제공하는 활동들을 지속해왔으며 미래 인재를 향한 꿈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지원해왔습니다. 장애인부터 사회적 약자까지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공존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그림책을 발간하였으며 넷마블 임직원 기부 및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이웃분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기회를 만들어 왔습니다. 또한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존 오프라인 활동들을 온라인으로 대체하여 사회공헌 활동들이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. 이처럼 지역사회와 상생하고 더 큰 문화적 가치를 만들어가기 위한 넷마블과 넷마블 문화재단의 활동들은 오늘도 계속됩니다.